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입니다. 2022년 10월 5일 수요일 오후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젯밤 유럽과 미국 모두 굉장한 폭등세를 연출하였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외국인이 선물 시장에서 무려 1조 3천억이라는 큰 매도를 함에 따라서 우리 시장이 상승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정말로 안타까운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외국인이 1조 3천억을 무려 하루에 선물을 매도하였습니다. 또한 코스피를 보면은 기관이 외국인 선물 매도에 따라서 5,500억이나 기관이 매도를 하였고, 금융투자도 그거에 의해서 6,100억이나 그 외국인 선물 매도에 따라서 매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울러 코스닥도 외국인이 2,689억이나 매도를 하면서 1.6%나 하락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그 외국인의 그 엄청난 선물 매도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굳게 지지를 지키면서 상승하고 있는 종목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의 선물 매도 공세에도 불구하고 굳게 상승하고 있는, 지지를 지키면서 굳게 상승하고 있는 종목들은 시장이 조금만 돌아도 굉장히 시장 대비 강하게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종목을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캐스피온입니다. 이 캐스피온의 월봉을 보면 이미 바닥에 거의 다 내려와서 하락할 만큼 하락해서 더 이상 하락할 데도 없을 거다 하는 정도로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내려온 주식이 계속 그 2022년 2월 22일 날 3,400만 주가 거래된 이후 이 세력이 아직 못 빠져나간 상태에서 나름대로 바닥을 1,150원 정도에서 지키면서 계속 우상향으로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9월에 엄청난 폭락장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잘 버틴 것으로 보아서 앞으로 시장이 반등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W 게임입니다. W 게임 또한 월봉을 보면 한때는 86,400원까지 갔다가 반토막 정도 나서 4만원을 지지로 하면서 다시 딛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6월에는 시장 폭락과 함께 같이 폭락하였지만 9월에는 시장 폭락 대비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오늘 무려 그 5%, 5.7%나 상승하면서 그 45,000원을 돌파하면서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의 그 횡보 기간을 강하게 돌파했습니다. 앞으로 기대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엔터프라이즈입니다. 우리 엔터프라이즈 또 월봉을 보면 약 2,500원 또는 2,000원을 판바닥으로 이렇게 형성하면서 지금 지지를 강하게 받치고 있습니다. 이때 이번 8월, 9월에 들어온 세력들이 아직 못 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지지를 굳건하게 2,150원 정도의 지지를 버티면서 계속 상승의 기회를 엿보고 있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 같은 날에도 4.9%나 상승하였기에 앞으로 시장이 반등을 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네온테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온테크는 월봉을 보면 2022년 5월에 6,530원까지 갔다가 반토막이 났죠. 그래서 판바닥까지 내려왔습니다. 3,000원까지 내려왔다가 일봉을 보면 이 3,000원을 그 바닥으로 해서 다시 딛고 올라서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종목은 3,000원 밑으로 가면은 다시 반등할 확률이 굉장히 많고, 일단 반등하면은 최소한 4,000원 이상 다시 올라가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판단할 수 있습니다. 오늘 같은 날에도 91만 주가 거래되면서 2.4% 판바닥인 3,000원 이상에서 2.4% 상승하였기에 상당히 좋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스테오닉입니다. 오스테오닉은 월봉을 보면 그 과거 2018년도에는 12,000원 하던 것이 현재 2,500원 하니까 약 5분의 1 정도 하락한 상황입니다. 이거의 판바닥은 약 2,000원 이나 2,500원에서 형성되고 있습니다. 지난 4월 20일에도 거래량이 무려 590만 주나 발생했죠. 그 후 세력이 나가지 못한 상황에서 시장이 하락함에 따라서 같이 하락하였습니다. 지난달인 9월 20일에도 120만 주가 거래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후 시장이 폭락함에 따라서 다시 하락하였지만은 지금 지진 판바닥인 2,500원을 강하게 버티고 있습니다. 오늘도 거래량은 비록 5만 1,000주밖에 안 되지만 2.2% 상승하면서 끝까지 2,500원 이상으로 그 종가를 마무리하려고 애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GN1 에너지입니다. GN1 에너지도 월봉을 보면 2021년 5,500원까지 갔다가 반토막 이상 난 상황에서 2,000원 오늘 조금 넘는 2,100원 정도를 바닥으로 형성하고 있습니다. 비록 9월 달에 시장 폭락과 함께 하락하였지만 그래도 바닥인 2,100원을 2022년 1월, 2월, 3월에도 굳건히 지켜왔고 이번에도 굳건히 지키면서 다시 거래량이 29만 주밖에 안 되지만 오늘 3.3% 상승하면서 바닥을 지키려는 강한 모습을 보여서 앞으로 시장이 반등하면 좋은 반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우리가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샘표식품입니다. 샘표식품의 그 월봉을 보면 그 2016년도에 72,300원 갔다가 지금 반토막이 난 상황인데 이 종목 또한 3만원을 굉장히 강하게 지키고 있는 것을 우리가 월봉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폭락장에 3만원이 깨졌다가 다시 오늘 3만원 이상으로 복귀하면서 그 양봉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내려올 때마다 추가적인 매수가 세력이 조금씩 들어왔지만은 아직 그 세력들이 못 빠져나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9월 28일에도 72만 주나 거래되면서 양봉을 만들었지만 그 후 계속 시장 상황과 함께 그 3만원이 붕괴됐었습니다. 그러나 다시 3만원을 딛고 연속 이렇게 이틀 동안 상승하여서 다시 3만원 이상으로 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바닥인 3만원을 굳건히 지키고 있어서 향후 굉장히 기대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샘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샘표 또한 10만 4천원까지 2022년 4월에 갔다가 최근 4만원도 까지 하락한 바가 있습니다. 이렇게 4만원까지 하락하였는데 이 4만원이 2021년에도 그 붕괴되었다가 다시 왔고 2022년 1월에도 4만원이 붕괴되었다가 10만원까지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여기서 4만원이 살짝 39,900원까지 터치했다가 다시 상승을 하였죠. 오늘도 116만 주나 거래되면서 16.6% 상승하였습니다. 그러기에 이 종목 또한 4만원을 굉장히 강한 지지로 받치고 있으면서 한번 다시 반등을 하면은 그 6만원 이상 7만원을 향해서 갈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CNH입니다. CNH는 그 월봉을 보면 과거 2021년 4월에 4,650원까지 올라갔다가 최근 1,500원 수준까지 하락하였습니다. 이 종목은 1,500원을 중심점으로 해서 약 10년 동안을 그 1,500원을 기준으로 해서 오르내리를 반복하였다가 2021년부터는 4,650원까지 약 3배 정도 급등했었죠. 이렇게 내려온 종목이 다시 바닥 1,750원을 딛고 그 무상향으로 하향하고 있습니다. 9월 달에 이런 폭락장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계속 버틴 거로 봐서는 상당히 강한 종목이다. 그리고 3월 18일 날 1300만 주 거래될 때 들어온 세력도 아직 빠져나가지 못했다. 이런 점으로 봐서 앞으로도 상당히 기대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스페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코의 월봉을 보면 이 종목 자체는 4,000원을 굉장히 강하게 받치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우리가 월봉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 13,550원까지 작년 1월에 올라갔다가 하락하였지만은 나름 5,000원을 굉장히 강하게 지키고 있다. 그래서 작년 12월에도 이 5,000원이 붕괴되었었지만은 다시 올라서 9,000원까지 올라간 바가 있습니다. 이번 9월 폭락장을 맞이해서 5,000원이 붕괴되었지만 다시 상승으로 방향을 바꿔왔습니다. 오늘도 100만 주 이상 거래되면서 2.8% 정도 상승하였기에 앞으로 지지를 딛고 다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툴젠이라는 종목을 보겠습니다. 이거는 대형 우량주인데 주가가 무려 6만원 이상 하죠. 이런 종목도 과거에는 2018년도에는 17만 3천원까지 갔다가 현재 약 6만원 선에서 머물고 있으면서 6만원을 판바닥으로 이렇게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2022년 올해 1월 달에 6만원이 붕괴되고 5만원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8만원까지 올라온 바가 있습니다. 최근에 9월 폭락장과 함께 5만원이 또다시 붕괴되었다가 다시 재반등하면서 지금은 68,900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 또한 다시 반등을 하면은 8만원 이상을 향해서 언제든지 갈 수 있는 종목이다. 지지가 확고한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대정화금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정화금 종목도 보면은 그 월봉을 보면 48,850원까지 2020년 11월에 올라갔었죠. 그게 최근 15,000원까지 3분의 1 토막이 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작년 10월 이후부터 계속 일정 기간 동안 횡보를 꾹 거치고 있으면서 거의 1년 기간을 횡보를 하였습니다. 이 횡보 구간을 지금 돌파를 하였다, 이렇게 보아집니다. 그래서 최근 그 9월 달에 시장 폭락장에서도 굳건히 지지를 지키고 있으면서 다시 이렇게 상승 추세로 돌았기 때문에 이 종목 또한 향후 상승을 다시 시장이 좋아지면 25,000원을 넘어서 27,500원 이상으로도 갈 수 있는 강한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외국인들의 선물 매도세, 엄청난 선물 매도세죠. 무려 1조 3천억에 달하는 선물 매도세에도 불구하고 굳게 지지를 지키면서 상승하고 있는 종목들을, 아주 강한 종목들을 여러분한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다음번에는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종목을 갖고 이렇게 방송을 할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오후에 방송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 애독자 여러분, 김정수입니다. 올해 참 투자가 어렵다, 판단이 흔들린다, 이런 얘기를 정말로 많이 해주십니다. 12번의 깡통을 차고 그 후 제가 깨달은 것은 시기를 타는 것보다 흔들리지 않는 자기 자신만의 단순한 필살기를 갖는 것입니다. 매일 쏟아지는 종목 중 내 수익에 빨간불을 켜줄 수 있는 종목을 걸러내는 그 단순한 방법을 모두 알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홀로서기 스터디를 열심히 나눠드리고 있으니 앞으로도 저와 함께 홀로서기 여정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